자, 오늘 치러진 오월 고삼 전국 연합학력평가 문제지에 언매의 문법 파트만 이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먼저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이 두 개 문제는 어, 지문과 함께 제시되는 거죠. 항상 다섯 문제 중에 지문을 읽고서 풀어야 하는 두 문제가 나옵니다. 어, 일반적으로는 수월한 내용들이 들어가 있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께서 읽지 않고 푼다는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항상 빠르게 영어 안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를 훑어보시고 어, 그리고 문제에 바로바로 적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 문제를 먼저 훑어보시게 되면 어, 삼십오 번 윗글에 대한 이해로 틀린 것 하고 물었습니다. 어, 그러면 이거는 일치일 테니까 일단 지금 알 수 있는 건 없고요. 그 다음에 삼십육 번 윗글을 읽은 학생이 보기를 활용해서 이 형태 교체 양상이라고 물었네요. 이걸 이해할 때 적절한 것. 지금 보니까 자동적 교체, 규칙적 교체라는 말이 있고 오엑스가 있어요. 밑에 있는 이 녀석들이 여기에 오엑스 해당하는지를 두 가지씩 따져줘야 되는 시간이 좀 걸리는 문제 유형이네요. 근데 자동적 교체가 뭔지 규칙적 교체가 뭔지 이 지문 안에서 설명을 할 테니까 그거부터 정확하게 찾아서 풀겠다라는 마인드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지문 읽어봅시다. 자, 형태소는 고유한 의미를 지닌 가장 작은 말의 단위로 아시는 내용이죠. 형태가 달리 실현되기도 한다. 예를 들어 맛이라는 형태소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 앞에서는 맛이, 비음을 제외한 자음은 맛도, 비음 앞에서는 맛만 같이 실현되어서 이렇게 다른 형태로 나타나는데, 이처럼 하고 요약 정리하네요. 하나 형태소가 환경에 따라 다른 형태로 실현되는 것을 형태소의 교체라고 하며, 교체에 따라 달리 실현된 형태들을 우리는 이 형태라고 한다 라고 뜻풀이를 해주는 단어들, 정의하는 단어들을 체크를 했습니다. 어, 이런 이 형태들이 분포하는 환경은 서로 겹치지 않는데, 자, 지금 겹치지 않는데 이런 분포를 상보적 분포라고 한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뭐뭐 하지 않는다 하면 이런 식으로 빗금 날리면서 읽으면 좋습니다. 이 형태 교체 양상은 교체 동기가 어, 이유를 말합니다. 동기. 음운론적 제약으로 인한, 음운이 뭐죠? 자음과 모음을 말하죠. 어, 그런 제약으로 인한, 앞에 자음이 뭐냐 뒤에 모음이 뭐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그 일어난 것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자동적 교체와 비자동적 교체로 나눌 수 있다. 두 개를 순서대로 설명할 겁니다. 음운론적 제약으로 인한 교체는 말소리가 실현될 때 종성에 올 수 있는 음소의 종류를 제한하는 제약이나, 이거 뭐죠? 종성이 받침이니까 여기 올 수 있는 음소, 음소라고 하면 자음 모음을 말합니다. 요 녀석의 종류를 제한하는 제약이나 음절 끝소리 규칙 같은 거 말하네요. 연속해서 결합할 수 없는 음소들의 결합. 앞말에 받침이 있는데 뒤에 초성에 자음으로 시작을 할 때 어, 두 번 연속해서 정확한 발음을 하기 힘들다는 그런 제한되는 것 같습니다. 요거로 인해서 형태소의 형태가 교체되는 것이다. 이러한 교체는 예외 없이, 예외가 없다고 했으니까 B급 역시 날리시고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반드시 발생하네요. 이를 자동적 교체라 한다. 아, 자동적 교체라고 했던 녀석은 지금 보니까 음운론적 제약으로 인한 교체입니다. 이게 자동적 교체네요. 이렇게 체크해 놓고, 예를 들어서 있다, 있다, 있는, 있는 보면 어간의 it, 이, it, in으로 실현된다. 이는 종성에 가느다란 물방울만 올 수 있다는 음운론적 제약과 비음 앞에 기역, 디귿, 비읍과 같은 평파열음이 연속해서 결합할 수 없다는 음운론적 제약으로 인해 음절 끝소리 규칙이네요. 위에 거 음끝 치고 밑에 거는 비음화죠. 이런 제약들로 인해서 형태소의 교체가 된 것이므로 자동적 교체에 해당한다. 자, 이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음절 끝소리 규칙하고 비음화 같은 경우 예외가 없이 이런 규칙이 오면 무조건 일어난다 이니까요. 어, 자동적 교체에 해당한다. 반면, 반면이면 이제 비자동적 교체 설명하겠네요. 자, 반면 신발을 신고에서 아, 이거 용언 어간 뒤에 된소리 되기네요. 딱 보니까 용언 어간의 받침이 니은이나 미음 뒤에 거대병신짓이 오게 되면 아, 그 녀석들이 된소리로 발음되는 현상을 말하죠. 자, 어미 고가 니은 뒤에서 꼬라는 형태로 실현된 건 비자동적 교체에 해당한다. 자, 이거는 왜 비자동적 교체죠? 예외가 있거든요. 이거 지금 용언 어간이라는 조건 하에서만 일어나요. 용언, 어간, 말음, 니음, 미음 뒤에 된소리 되기죠. 자, 요렇게 본다면 이거는 용언이라는 요게 아니면 교체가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비자동적 교체라고 한 것 같습니다. 어, 니은 기역 뒤에 지금 보시면 산과 니은 뒤지면 과라고 그냥 된소리 되지 않았죠. 체언이니까 명사니까요. 음운론적 제약이 존재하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어미 고가 니은 뒤에 꼬로 실현된 건 예외 없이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교체가 아니므로 예외가 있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비자동적 교체에 해당한다. 또한 하나 추가되네요. 교체의 양상은 교체를 음운 규칙으로 설명할 수 있는지 아닌지에 따라서 규칙적 교체, 불규칙적 교체. 음운 규칙으로 설명이 가능하면 규칙적 교체군요. 일단 이렇게 먼저 한번 보고 갑시다. 앞서 보았던 신발을 신고와 마찬가지로 물건을 담지에서도 어미가 이 형태로 교체되는데 이들은 니은 미음으로 끝나는 용언어간 뒤에 일어나는 된소리라는 일반적 규칙으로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규칙적 교체이다. 자, 일반적 음운 규칙으로 설명이 가능하면 규칙적 교체라고 했습니다. 자, 반면 비규, 불규칙적 교체 나오겠네요.
반면에 점을 이어, 이거 지금 딱 보면 항상 원형을 떠올리세요. 어, 나오네요. 있다, 있다, 있다라고 지금 나온 녀석 같은 경우 시옷 받침이 있었죠. 근데 요 녀석은 뒤에 어가 이어지면서 시옷이 지금 없어져 버렸어요. 어, 그러면 시옷이 탈락하는 요 녀석은 시옷 불규칙인 것이죠. 잠깐만 말씀을 드리면 이 불규칙, 어, 이놈을 지금 불규칙적 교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일반적인 음운규칙으로 설명할 수 없다 라는 것이라 불규칙적 교체에 해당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요거 같은 경우 말 그대로 불규칙이라는 이름이 붙는 녀석들 말이에요. 규칙인지 불규칙인지 판단하는 좋은 방법 하나 알려드립니다. 규칙인지 불규칙인지 파악하는 요령. 오늘 이걸 세밀하게 설명드리는 시간 아니니까 핵심 스킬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간 뒤에, 용언 어간 뒤에 다른 거 필요 없고 어나 아를 결합해 보세요. 그래서 어간도 어미도 변화가 없다면 규칙입니다. 어간이나 어미가 변화가 된다면 불규칙이죠. 아, 물론 이걸로 파악할 수 없는 것들도 있지만 대부분 이거 하나면 끝이 납니다. 자, 무슨 말인지 한번 잠깐 볼게요. 어, 먹다, 먹, 어 했더니 먹, 어라고 지금 변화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건 규칙인 거예요. 그런데 불규칙을 볼까요? 어, 좀 이따 나올 수 있으니까 덥다 플러스 어 한번 해봅시다. 그랬더니 더 워가 됐죠. 자, 그러면 이 녀석은 어간 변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아, 이놈은 불규칙이구나. 비읍, 비읍이 달라진 비읍 불규칙입니다. 다음에 요 녀석 불규칙 활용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딴 거 필요 없으시고요. 딱 요것만 기억을 하십시오. 어간 뒤에 어나 아를 결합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문제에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먼저 삼십오 번을 풀어나가 봅시다. 윗글에 대한 이해로 틀린 것. 몇은 몇이 몇 도 몇만에서 상보적 분포를 보인다. 자, 상보적 분포라는 이 키워드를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 지금 상보적 분포라고 나와 있죠? 이거 지금 환경이 겹치지 않으면 됩니다. 이런저런 생각하지 마시고 빠르게 보세요. 뒤에 환경이 치읓 뒤에 환경이 모음으로 시작했죠. 초성 이응 없는 거니까. 그 다음에 얘는 디귿, 얘는 미음, 비음 이런 식이니까 겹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건 상보적 분포 맞다라고 생각하시고 일단 빠르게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부어, 붙다죠. 붙다. 이 녀석 같은 경우 좀 전에 나왔던 그 시옷 불규칙이에요. 붙다에서 뒤에 어를 결합하니까 시옷이 지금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요 녀석은 일반적인 음운 규칙에 따라 맞아요? 일반적 음운 규칙이 아닙니다. 요거 시옷 불규칙이에요. 자, 이때 여러분 하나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이거 다 벌써 이 번인가 본데요. 자, 지금 기억을 하실 게 뭐냐면 지문 속에 사례가 지금처럼 나와요. 여기 지금 나오는 이런 시옷 불규칙 같은 거, 요런 것들을 대부분 선택지에 그대로 적용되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빠르게 찾아서 확인이라도 하시든지 아니면 지금처럼 저처럼 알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데 찾아서 확인하는 건 아무래도 느리시겠죠. 어, 그래서 가능하면 규칙 불규칙 같은 것들은 기억하고 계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빠르게 확인 한번 해봅시다. 숲과 숲조차에서 둘 다 지금 뒤에가 된소리로 바뀌었는데 서로 동일한 형태로 실현되었다. 딴 거를 보지 마시고요. 서로 동일한 형태라는 거 지금 보시면 둘 다 숲, 숲 하고 비읍으로 났다는 거예요. 숲, 숲 요렇게 같은 형태로 났다는 요거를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굳다, 지읒이 디귿이라는 이 형태로 실현된 것은 종성에 지읒이 올 수 없다. 이 음끝이잖아요. 음절 끝소리 규칙. 아까 여기 사례로 지금 나와 있었죠. 자, 그래서 오케이. 음운론적 제약 맞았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밑에 보니까 음운론적 제약인데 정느라고 비음화 됐네요. 요거 아까 여기 지금 비음화 있었잖아요. 그러면 음운론적 제약이 맞습니다. 음운론적 제약으로 인한 교체에서 음절 끝소리와 비음화를 설명했었기 때문에 하나하나 적용을 했네요. 자, 삼십육 번. 자, 이게 자동적 교체에 해당하는가 규칙적 교체에 해당하는가 이 두 가지를 지금 저희한테 묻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이거 물론 하나하나 따져야겠지만 일단 우리가 먼저 판단을 할 줄 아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기역을 먼저 고운이 보시는 순간 이거 비읍불규칙이죠. 곱다. 좀 전에 설명드렸던 곱다 플러스 아 했더니 고, 와 이런 식으로 되니까 어 이거 불규칙이다. 변했다. 불규칙이다. 어, 비읍 불규칙에 해당하는 녀석인데요. 어, 보시자마자 이게 비읍 불규칙이다라고 요 녀석을 판단할 수 있었다면 규칙적 교체에 해당하지 않는데 규칙적 교체에 해당한다 였으므로 틀렸습니다. 이렇게 내가 먼저 판단하고 여기 따라다니지 말고 내가 판단한 다음에 얘를 확인하시는 식으로 거꾸로 가셔야 됩니다. 자, 타인의 마음을 짚는 이거 비음화 됐네요. 음끝 그 다음 비음화, 음끝 된 다음에 피읍이 먼저 비읍이 되죠. 음절 끝소리 그 다음에 미음으로 비음화 됐네요.
음끝과 비음화라는 녀석은 여기 좀 전에 있었던 자동적 교체에 해당하면서 어 그리고 당연히 일반적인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일반적인 음운 규칙으로 설명할 수 있는 음절 끝소리 비음화로 설명할 수 있는 거니까 요 녀석은 둘 다 자동 규칙에 해당하는데 X라고 돼 있으니까 이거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꾸중을 들어서 어 이건 뒤로 넘어가 버려서 지금 리을이라고 발음된 게 연음 때문에 으라고만 발음이 난 지금 상태인데요. 요런 식으로 뒤로 넘어가 있는 상태를 지금 보라고 한 건데 이거 연음 규칙이라고 연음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죠. 요 녀석 같은 경우는 규칙적 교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틀렸네요. 그 다음에 지그시 감자. 어, 이거 지금 어, 용언 어간 뒤, 용언 어간 니음 미음 뒤 된소리 되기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여기 일반적인 음운 규칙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규칙적 교체에 해당하며 그 다음에 요거는 용언이 아니면 일어날 수 없어요. 단순히 자, 니은 미음 뒤라면 무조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용언이라는 또 다른 조건이 필요해서 이거는 비자동적 교체죠. 여기 지금 보시면 용언에서는 일어나는데 산과 같은 데서는 일어나지 않는다. 그래서 음운론적 제약이 음운론적 제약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이 녀석은 비자동적 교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였기 때문에 여기 지금 비, 어, 자동적 교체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말을 해서 답 사 번이군요. 감자 규칙적이면서 비자동적 교체니까 요거 답이겠는데요. 오 번 나는 고구마를 땅에 묻고 거대병 뒤에 거대병 신짓 예외 없이 일어나는 된소리 되기네요. 뒤에 놈이 무조건 된소리로 발음 나는 거. 그러면 요 녀석은 자동적 교체이면서 규칙적 교체인데 둘 다 엑스엑스 돼 있으니까 이것도 틀렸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확인을 해봤네요. 삼십칠 번 이제 어, 다른 녀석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제 지문과 상관없는 건데요. 조건을 빠르게 보세요. 주체 객체 높임 특수어휘. 지난 시간에 겹문장, 안긴 문장 내에서 특수어휘를 통해서 안긴 문장 있어야 되고 특수어휘 있어야 되고 주체 높임을 실현해야 되고 세 가지 조건이 있네요. 자, 일단 안긴 문장부터 빠르게 한번 찾아봅시다. 나는 친척 어른씨께 안부를 여쭙기. 안부를 여쭙다. 다자 대신에 기라는 명사절로 들어갔네요. 안부를 여쭙다, 여쭙다라는 어, 특수어휘도 썼는데 이거 지금 안부를 여쭙다, 여쭙다와 연결된 걸 생각하세요. 누구누구께 안부를 여쭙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객체 높임입니다.
누구누구께라는 부사를 높이는 객체. 자, 조금 빠르게 할게요. 그래서 지금 답이 안 되겠습니다. 틀렸고. 그 다음에 아버지께서는 오랜만에 뵌, 오랜만에 뵙다. 누구를? 은사님을. 역시 목적어니까 객체. 그래서 안 되겠네요. 어, 물론 특수어휘는 있었습니다. 고향에 계신, 고향에 계시다. 있다 대신에 계시다라는 높임에만 사용되는 특수어휘를 썼는데 이거 지금 계시다 자체가 누가 계시는 거니까 누가 계시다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누구에게 여쭙다, 누구를 뵙다. 서술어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대상을 생각해 보십시오. 누가 계시다지 누구를 계시다 이러지 않죠. 누구께 계시다 이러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할머니께서 고향에 계시다. 지금 관형절로서 뒤에 할머니가 생략된 거죠. 요 안에 할머니께서가 사실은 들어있었던 겁니다. 할머니께서 고향에 계시다. 요 안에 이렇게 들어있었던 거를 뒤에 할머니를 꾸미려고 하다 보니까 수식을 받는 할머니와 안긴 문장 속의 주어인 할머니가 동일해서 지금 생략을 한 것이죠. 여튼 할머니께서 고향에 계시다. 지금 주체 높임까지 주체까지 다 맞췄기 때문에 답이 삼 번이겠군요. 자, 머리가 하얗게 새신, 머리가 하얗게 새시다. 이거는 간접 높임인 거고, 게다가 지금 특수어휘가 없어요. 시라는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만 썼네요. 그 다음에 어머님 삼촌이 편하게 쉬시도록, 삼촌이 편하게 쉬시다 대신에 도록이라는 부사형 어미를 썼으니까 부사절인데, 요거 역시나 시라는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를 썼을 뿐 특수어휘를 썼다고 볼 수 없네요. 정답 삼 번입니다. 다음 삼십팔 번 갑니다. 보기의 기역 지읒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어, 지금 딱 보면 이거 담화 유형 문제네요. 대명사나 지시어나 이런 것들 지금 집어넣어가지고 시간 오래 걸리게 만드는 겁니다. 시간 소요를 유도하는, 시간 소요를 유도하는 문제들은, 어, 정답이 주로 뒷번호예요. 삼 번 이하. 어, 뒷번호. 아닐 때도 있죠. 일 번일 때도 있겠죠. 근데 이거 지금 시간 소요를 유도하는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빠르게 밑에 놈부터 보는 게 좋습니다. 역순으로 올라오는 것도 괜찮으세요. 한번 해볼까요? 지읒이 지시하는 대상, 지읒, 우리만 믿어. 어, 지금 나라의, 아, 이거 대화를 조금 파악해야 되겠네요. 정말 괜찮, 당연하죠. 우리만 믿어. 너는 집에서 쉬고 있어. 아, 나라랑 세우기를 말하네요. 니은이 지시하는 대상, 니은은 우리 다 같이 모여서 할 것. 피곤하니 졸았나봐. 조사할 자유라고 말, 어, 아, 지금 보니까 예은, 나라, 세욱 전체네요.
예은이랑 나라랑 세욱이랑 전체를 우리라고 했는데 여기 지금 너는 쉬어. 우리만 믿어. 그러면 나머지 둘을 말하니까 어, 나라 빼고 세욱이랑 예은이, 예은이랑 세욱이. 지시하는 대상은 지시하는 대상 포함되네요. 이 답 오 번인가 봅니다. 어, 거꾸로 지금 한번 해봤는데 하니까 요게 전체 맥락 파악이 조금 힘드실 수는 있는데, 자, 한번 보시고 나머지 한번 맞춰보세요. 기역은 디귿과 달리 시점과 관계없이 적어진다. 어제, 디귿, 오늘. 이거 어제, 오늘이 어떻게 발화 시점과 관계없이 정해집니까? 이건 언제 말하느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 오월 팔일인 오늘의 어제는 오월 칠일이잖아요. 그러면 오월 칠일, 칠일에 이 말을 한다면 그건 오월 육일이 되잖아요. 발화 시점과 상관 있죠. 그 다음에 리을이 지시하는 대상, 리을이 지시하는 대상, 그거 과제가 있어서 시옷, 이거 마무리할게. 아, 자료 정리 다르네요. 어, 그 다음 지시하는 대상이 이은이 지시하는 대상과 다른다. 미음은 봅니다. 너 몸이, 너는 나라네요. 그 다음에 이응, 너는 같네요. 똑같이 나라네요. 다르다 틀렸네요. 비읍이 가리키는 대상. 비읍은 지금 들어갈래? 몸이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 들어갈래? 기억을 기준으로 정, 아니 어제를 기준으로 무슨 지금이 정해집니까? 자, 지금 뭐 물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찾아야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번 전부 확인하고 답을 해야 하는데 시간이 정말 부족한 친구들이라면 이렇게 시간 소모를 유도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게 하는 문제는 주로 뒷번호에 정답이 들어있다라는 거. 매번 그렇지는 않지만 요럴 확률이 높으니까 시간이 부족하실 땐 뒷번호부터 찾아 뒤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마지막 문제 풀러 갑시다. 아, 중세국어 문제 나왔네요. 이런 문제 보면 이러는 친구들이 있어요. 매햇, 새, 널, 엣, 브른, 다, 뭐 이러면서 한, 날스, 뭐, 뭐 이러고 막 읽거나, 어, 이거 뭐예요? 해석하고 이러는데요. 읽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 이거 해석하는 문제 아니에요. 중세국어 문제는 항상 여러분께서 선지를 먼저 보시고 선지가 시키는 대로 확인을 하는데 이때 필요한 게 고전 문법과 관련한 중세국어와 관련한 문법 지식이고, 그 다음에 이 확인을 하실 때는 어디를 가지고 확인을 하시냐면 현대어 번역하고 비교하세요. 현대어 번역과 비교.
하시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봅시다. 어, 지금 보니까 A를 통해 일 번 선지 보세요. A를 통해 선어말어미 이가, 이거 상대높임 선어말어미네요. 저처럼 아시면 더 좋고 상대를 높이기 위해 사용되었다. 모른다면 일단 이를 찾고, 이 여기 있네요. 이를 찾고 그 녀석을 현대어 번역과 비교하라. 현대어 번역 보니까 습니다, 비읍니다 하십시오 체죠. 근데 위에는 나다, 나이다 사이에 이가 있다 없다 차이인데 위에는 평서형으로 적, 이거는 이제 하, 해체로 적혀 있는 거고 그냥 다라고만 끝났잖아요. 밑에는 비읍니다라고 끝났죠. 아, 이게 상대를 높이는 상대 높임에 해당하는 놈이다라는 걸 현대국어 문법 지식을 가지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B를 통해 애가 관형격 조사와 주격 조사로 모두 사용되었다. 확인하세요. 도작에, 도적의, 관형격. 그 다음에 여기 아참에, 아침에 부사격이네. 부사격 조사잖아요. 얘는 관형격 맞았지만 이게 부사격 조사인지 모르시면 이거 틀리겠네요. 네, 이거 기초적인 내용이네. 어, 이 정도 틀리시면 문법 공부 조금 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내려오시고요. 어, 확인 한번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어, 아, 이게 왜 어떻게 되는지, 애자가 어디 들어있는지 이런 것조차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요 도작에 이거 한번 풀어봐 드릴게요. 도작 플러스 에라는 앞에 놈이 양성 모음으로 끝이 났으니까 뒤에도 양성 모음에 사용되는 관형격 조사를 지금 쓴 겁니다. 똑같이 아참 플러스 에네요. 아참 플러스 에라고 지금 들어갔습니다. 얘는 지금 부사격 조사였죠. 이 에라는 녀석이. 자, 그 다음에 체언의 목적격 조사가 결합할 때 모음 조화가 지켜졌다. 자, 이거 아시려면 양성 모음에 뭐가 있는지 음성 모음에 뭐가 있는지 알고 계시죠? 자, 하지만 빠르게 양성 아래 아 반드시 포함시키시고 오, 아. 꼭지가 위나 오른쪽으로 있는 거 아래 아, 오, 아. 음성은 대립작들 으, 우, 어. 으를 포함시켜야 합니다. 으 기본적으로 넣고 우, 어 이렇게 세 개 꼭지가 아래나 왼쪽으로 있는 거. 요렇게 양성, 음성 모음을 알고 계신다면 모음 조화가 지켜졌는지를 확인하는 건 어렵지 않죠. 자, 지금 어, C를 한번 봅시다. 그물 앞에 여기 지금 보시면 으잖아요. 으 들어갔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오 양성이죠. 그러니까 아래 아라는 양성을 썼네요. 플러스 플러스 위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양성 모음 어, 모음 조화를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를 갑니다. 판정 의문문, 설명 의문문. 아, 이거 개념 모르시면 틀리실 수 있죠. 빠르게 말씀드립니다. 판정 의문문은 예, 아니오로 대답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아니오로 대답할 수 있는 질문들, 그걸 판정 의문문이라 합니다. 너 오늘 밥 먹었니? 네. 이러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설명 의문문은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합니다. 구체적인 대답을 요구한다고 하면 주로 의문사가 플러스 되죠. 의문사를 포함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너 오늘 밥 뭐 먹었니? 무엇을 먹었니? 왜 먹었니? 이러면 어, 저는 순댓국 먹었어요. 국밥충이라서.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판정 의문문과 설명 의문문인데 요 개념을 모르고 계신다면 틀리실 수 있겠죠. 지금 올라가 봅시다. 몸에 있나냐? 마땅히 몸에 있느냐? 예, 아니요. 구라제는 지금 어, 응? 구라제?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뭔가 이상한 게 떠올라서요. 자, 지금 어디 있느냐? 사람 이름인가 보네요. 아, 황제네요. 어, 지금 어디 있느냐? 어디라는 의문사를 썼고 어디 있다, 집에 있다, 운동장에 있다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설명 의문문. 근데 지금 보니까 얘는 묘고 얘는 면에. 그러면 두 개가 다르잖아요. 종결 어미가 서로 다르네요. 어, 그러면 오케이 하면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 오 번 이를 통해 초성의 서로 다른 점, 이 어두자음군 말하는 거잖아요. 지금 여기 보니까 비읍 디귿 비읍 시옷 기역 하는 어두자음군 화봉병서를 썼네요. 자, 이걸 틀리진 않으실 것 같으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치러졌던 모의고사의 언매 문법 문제들을 풀어나갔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낭만입니다.